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사람이 죽으면 왜 돌아가셨다고 할까요? 라는 주제로 세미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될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흔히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디로 돌아간다는 것일까요? 돌아가다라는 단어는 사전에서 원래에 있던 곳으로 다시 가거나 다시 그 상태가 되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죽었을 때 돌아가셨다고 표현하는 것은 결국 원래 있던 곳으로 다시 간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원래 서울에 있던 제가 뉴욕으로 여행을 갔습니다. 이때 제가 친구에게 연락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여행 마치고 돌아갈 거야. 이 말을 들은 친구는 제가 어디로 간다고 생각할까요? 당연히 원래 있었던 서울로 간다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이처럼 돌아가다라는 단어는 원래 있던 곳으로 다시 갈 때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어디로 돌아갈까요? 정확히 어디인지는 모르지만 돌아가셨다라는 표현을 고려한다면 원래 있던 곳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사람의 영혼이 원래 있던 곳이 어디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사람이 죽으면 어디로 돌아가는지 알 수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세미나를 통해 우리 영혼이 원래 어디 있었고 또 어디로 돌아가게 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모든 사람 안에 영혼이 있다는 사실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창세기 2장 7절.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창세기 2장은 사람의 창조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흙과 생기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여기서 흙은 육체를 의미하고 생기는 영혼을 의미합니다. 이 둘이 결합하여 비로소 생령, 즉 산 사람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창세기 2장의 말씀은 사람, 정확히 말하면 살아있는 사람에 대해서 설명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생기를 넣어주셨습니다. 바꿔 말하면 살아있는 모든 사람은 육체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영혼이 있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그 영혼이 어디로 돌아갈까요? 전도서 12장 7절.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신은 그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될까? 그에 대한 답이 바로 전도서 12장 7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평범해 보이지만 실은 아주 중요한 비밀을 담고 있습니다. 비밀을 여는 열쇠는 돌아가다 라는 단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돌아가다 라는 단어는 원래 있던 곳으로 다시 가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도서의 말씀을 돌아가다라는 단어 대신 사전적 정의를 대입해서 읽어보겠습니다. 흙은 여전히 원래 있었던 땅으로 다시 가고 신은 원래 있었던 하나님께로 다시 가기 전에 기억하라. 여기서 신은 영혼을 가리킵니다. 우리 영혼이 원래 어디에 있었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있었습니다. 원래 하나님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사람이 죽으면 영혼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우리 영혼은 원래 하나님과 함께 있었던 천사였습니다. 성경은 우리 영혼이 하나님과 함께 있던 그곳을 하늘나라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3절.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라 증거하였으니 이같이 말하는 자들은 본향 찾는 것을 나타냄이라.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믿음의 선진들은 인생을 가리켜 외국인과 나그네라고 증거했습니다. 외국인, 다른 나라 사람입니다. 나그네, 자기 고향을 떠나온 사람입니다. 종합해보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 우리나라가 아니고 우리 고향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원래 살았던 나라, 우리의 고향은 하늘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전도서 12장과 히브리서 11장은 표현은 조금 다르지만 사람은 원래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는 동일한 사실을 알려줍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기지 않습니까? 하늘나라, 곧 천국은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곳입니다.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며 기쁨과 행복을 누리던 우리가 왜 하나님과 멀어져서 고통과 괴로움이 가득한 이 땅에 오게 된 것일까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9장 10절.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는 하늘에서 이 땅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이라고 하셨습니까? 잃어버린 자를 찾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오신 곳이 바로 우리가 사는 이 땅입니다. 이는 잃어버린 자들이 이 땅에 있다는 뜻입니다. 즉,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 원래는 하늘에서 살았다는 말입니다. 그럼 도대체 무엇 때문에 하늘에서 잃어버린 바가 되었을까요? 마태복음 9장 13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이 말씀 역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죄인을 찾으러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잃어버린 자를 찾아오셨다는 앞의 말씀과 연결해서 생각해보면 우리는 하늘에서 죄를 짓고 이 땅으로 내려오게 되었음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늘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었던 우리가 죄를 짓고서 그 죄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쫓겨나 이 땅에 내려왔습니다. 그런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겠다는 말씀은 이 땅에 쫓겨온 죄인된 우리를 다시 천국으로 데려가시겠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를 천국으로 다시 데려가실까요? 죄 때문에 이 땅에 내려온 우리가 천국으로 돌아가려면 죄 사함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죄 사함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친히 알려주셨습니다. 에베소서 1장 7절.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으니. 천국으로 돌아가기 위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죄 사함입니다. 그런데 죄 사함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받는다고 했습니까? 그의 피, 즉 예수님의 피로 구속, 곧 죄 사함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럼 예수님의 피를 통해 우리 죄가 어떻게 사해지는 것일까요? 어떤 사람들의 말처럼 단순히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피 흘리셨다는 사실을 믿기만 하면 되는 것일까요? 참 어려운 문제 같지만 실은 너무나 쉬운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직접 이것은 죄사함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것이 무엇인지만 알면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19절. 제자들이 예수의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예비하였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받아 먹으라. 이것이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사례하시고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신 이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유월절에 먹는 포도주였습니다. 그리고 이 유월절 포도주를 어떻게 하라고 하셨습니까? 마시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유월절 포도주를 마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유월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유월절을 지키면 우리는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죄를 사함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원래 있었던 천국에서 다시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죽었을 때 돌아가셨다고 표현하는 것은 우리에게 돌아갈 곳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성경을 통해 우리가 돌아갈 곳이 어디인지, 그리고 그곳에 어떻게 돌아갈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았습니다. 우리가 돌아갈 고향, 하늘나라에 다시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유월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보람된 이 땅의 삶을 마쳤을 때 모두가 우리 본향 하늘나라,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그곳에 함께 돌아가기를 바라면서 세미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